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티볼리아머 1.6 가솔린 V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3,737km 탄 차량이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주행거리 83,737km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본넷이랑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교환이 됐고, 얘네들은 볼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용접을 한 자국이나 이런 건 없고요. 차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보시면 이제 루프 캐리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청색의 위에 루프는 화이트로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엔진룸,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3,745km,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매립 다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네, 앞좌석, 뒷좌석 다 엄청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네, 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하고, 제가 이거를 직접 매입을 했는데 타이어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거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티볼리아머 1.6 가솔린 VX 등급 차량이고요. 우선 이 차량의 장점은 루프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캠핑 가거나 할 때 이런 짐을 싣기가 너무나 좋고, 만약에 루프 캐리어가 필요가 없다 하면 이거를 중고로 판매를 하셔도 몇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이득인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3,700km, 그리고 제가 직접 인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970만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